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진짜 슈퍼개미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공부했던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들께 돌아온 황제 삼성전자 매수 시그널 발생 기회일까? 제약주, 그리고 여러가지 시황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했는데 오늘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지금 돌아온 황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반도체죠. 반도체들 중심에서 지금 상승하고 있어서 지금 이게 대세 상승에 대한 시그널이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 기분 좋게요. 일단 코스피 코스닥이 거의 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동안 여러분들께 뭐 SK하이닉스 시그널 발생됐고 이차전지 그리고 대선주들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너무 좋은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어제 다우지수가 영 점 칠공이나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나스닥이 영 점 영사 상승했기 때문에 아마도 여러분들이 아, 과연 우리 시장 오늘 상승할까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 상승한 큰 이유 중에 하나를 보면요. 마이크론이 지금 어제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지금 이제 이어서, 지금 이어서 이제 상승률을 체크를 하면 십칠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마이크론에 대한 실적이 긍정적으로 보여지면서 특히 이제 반도체잖아요. 마이크론 상승하면 예전에 우리 하이닉스가 상승했었고 하이닉스가 오늘 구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하면서 우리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 중소형주들, 반도체들 반등을 하면서 오늘 우리나라가 이 퍼센트나 상승을 한 거죠. 장 마감하고 실적 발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후에 상승을 해서 우리나라 시장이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엔비디아 좀 여러분들 기대 좀 많이 하셨을 텐데 엔비디아가 유월 이십일 날 조정을 주고 자리를 잡은 다음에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 포인트. 어제 여러분들께 돌아온 황제라고 공부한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반도체들이 이렇게 살아나면요. 최근에 이제 제약주들이 대장주였고 반도체가 약했잖아요. 그럼 이제 반도체 중심에서 다시 대장주가 살아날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동안에 약했다가 시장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다시 반도체 중심에서 움직인다. 그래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매수기에 대한 포인트 같이 보면서 혹시나 제약주의 흐름, 흔들린, 제약주에 대한 흐름들 같이 한번 체크를 했는데 오늘 기준상에서 어제 이제 황제될 가능성이 열렸고 오늘에 대한 흐름으로 볼 때는 반도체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요. 보시면 지금 삼성전자가 매수 보유, 매수 보유, 매수 보유가 계속 나타나요. 하이닉스는요. 하이닉스는 여러분들하고 예전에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이 종목은요. 어, 단기 모드로 설정했을 때 십육만 원 구간에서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됐고 그걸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했죠. 그리고 계속 보유가 나오고 이렇게 칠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것이죠. 삼성전자는요. 삼성전자는 매수와 매도 시그널이 계속 바뀌어요. 지금 현 구간에 꽤 오랫동안 하락을 했었잖아요. 꽤 오랫동안 하락을 하면서 현 구간에서 다시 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어제 이제 매수 시그널이 한번 발생이 됐으니까 현 구간대에서 충돌이 일어날 수 있죠. 여기에서 이제 보유로 만약에 완전히 바뀌잖아요. 그러면 반도체 중심에서 시장이 살아날 가능성을 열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간만인데요. 이렇게 외국인들과 기관들 이렇게 쌍끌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 참 신기하죠.
시장이 오를 것 같고 좋을 때는 개인들이 이렇게 거의 팔천억, 뭐 장 마감되는 걸 봐야 되겠지만 지금 한 시 삼십 분인데 거의 일조 가까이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간만에 외인들 기관들이 좋은 그 수급을 보여주고 있고, 보신 바와 같이 마이크론 어닝 서프라이즈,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강세, 늘 연관이 있었어요. 지금처럼 마이크론 실적으로 인해서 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상승하면 우리 지수 같이, 우리 지수도 같이 상승. 그래서 우리 어땠을까요? 우리 오늘 우리 방 분위기 당연히 너무 좋았죠. 오늘도 이제 이게 제가 캡처한 거고 종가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오늘 하루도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우리 놀면서 정말 오늘도 수익 쌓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오셔서 진짜 같이 해보세요. 이게 여러분들 대선주거든요. 방금 우리 그 시그널 봤잖아요. 요 박스권에서 모 대선주의 시그널이 발생이 돼서요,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죠. 이것도 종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이름은 제가 일부러 지웠습니다, 여러분들. 따라서 그 시그널이라는 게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하이닉스, 삼성전자마저도 이렇게 확률이 높아지면, 이것도 여러분들 이건 이차전지예요. 이차전지. 이차전지를 직장인 모드로 설정을 하고 이 박스권에서 이제 매수 시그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계속 보유 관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거의 그냥 우리가 조금 양보해서 구만 원 아니면 팔만 오천 원대 매수, 또는 제가 볼 땐 팔만 원인데 팔만 원 구간대에서 또는 팔만 오천 원 구간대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계속 보유 관점이 나오니까 수익이 나는 거죠. 언제 매도해요? 매도 관점이 나올 때. 이렇게 보시면 어떤 종목들은 매도가 나오고 매수가 나오고 한단 말이에요. 이거 그냥 뭐 이거 그냥 시그널 만든 게 아니고요. 저 실전투자대회 그리고 이제 입상자들 경제티비 나오시는 분들의 로직을 합산해서 이렇게 프로그램화 했기 때문에 이대로만 하셔도 제가 볼 땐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매수가 나오고 매도가 나오면 손절이 되게 타이트하게 손절을 할 수 있게끔 나오고요. 보유를 하게 되니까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고, 만약에 시장의 종목이 안 좋다 그럼 관망하라고 해요. 관망하면 그때 매수 안 하면 돼요. 기다렸다가 매수 시그널 나오면 그때 하면 됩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 삼성전자가 또 긍정적인 호재가 조금 나오고 있고, 고성능 출시라든지 방금 보여드렸던 이제 마이크론 영향으로 인해서 기사들을 보면 호재보다는, 악재보다는 호재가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앞으로 좀 더 좋지 않을까요? 물론 여러분들 제가 해보니까 삼성전자가 매수 막 나오다가 이제 보유로 바뀌었네요. 만약에 매수 보유 막 나오다가 이제 올라왔으니까 보유가 나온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주식이라는 게 백 퍼센트라는 게 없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상승하기 시작하면 수익이 막 극대화되는데, 만약에 이러다가 내일 아니면 오늘 밤에 미증시에서 안 좋은 그 부정적인 이슈가 나와가지고 매도가 나오거나 하락을 하면 바로 매도가 나와요. 손절을 타이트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우리가 제가 만든 이유가 뭐 리딩을 해주거나 뭔가 체크를 해드릴 때 기준과 원칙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매수가 나올 때 저도 매수를 말씀을 드리고, 매도가 나왔는데 제가 보유하라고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관망이라고 써 있는데 관심 가져봅시다, 이거 삽시다 이렇게 할 수 없고, 제 기법대로 기준과 원칙대로 여러분들께 이 리딩을 해드리다 보니까 결과가 너무 좋다. 보시면 여러분들 그 공지사항 봤죠? 추천드리는 거 아니에요. 보시면 이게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적은 그런 내용인데 더 확대해 드릴까요? 이렇게 어플이 나와, 어플에서 시그널이 나와서요. 반도체 이차전지는 진작에 했죠. 아마 영상에도 여러분들하고 공부했을 거예요. 김동연, 한동훈, 저출산 그 외 종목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자랑을 좀 해보면요. 지금 이제 어 우리 레버리, 우리 롱숏 관련된 매매 포함해서요. 지금 이래요. 보유 보이시죠? 지금 실시간 시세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관심 종목, 저희가 지금 체크했던 그런 종목들인데 전부 올라가고 있고 전부 보유 관점으로 나옵니다. 한 종목은 단기로 볼 때 단기 차익 실현도 나왔는데 워낙 저점에서 매수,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그리고 전고점 구간에 있기 때문에 단기 모드가 아니라 직장인 모드로 제가 바꿔놔서 지금 현재 이렇게 다 보유. 전부 보유라는 건 뭐예요? 공부해봤더니 수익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게 저출산, 김동연, 한동훈 그 모든 관련주들이 여기에 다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이제 황제, 돌아온 황제 시그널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지금 이차전지 보시면 기억하세요? 에코프로비엠이 다시 시가총액 일 위로 올라왔어요. 자, 차트 보시면 이 에코프로비엠도 보시면 기억나세요? 이것도 영상에 우리가 구월 십일일 날 매수급소 나왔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요 구간에 이제 매수급소가 나온 거죠. 지금 계속 이렇게 홀딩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보유. 언제까지요? 매도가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서 이제 뭐 리딩을 받거나 그래도 상관이 없는데 이제 자기 원칙이 중요해요. 저도 해보니까 분명히 보유인데 매도하기 쉽고, 또는 지금은 관망이고 분명히 매도인데 막 더 사라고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게 제 기법이니까 기법대로 제가 원칙을 지키니까 이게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오늘도 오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도 지금 이렇게 상승 삼 퍼센트나. 이것도 구월 십일일이면 요 구간에 매수급소가 나와서 지금 계속 홀딩. 지금 대선주도 아주 저점에서 이제 체크가 돼갖고 지금 너무 좋고, 십일월 십오일 날 이제 이재명 선고가 나오니까 좋으면 또 이제 임무를 바꿀 수도 있는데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전략을 바꿀 거고, 저도 이제 손실이 날 때가 있거든요. 손실이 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이 원칙을 안 지켰을 때 이제 어플이 나오니까 원칙을 안 지킬 수가 없다. 보유인데 보유를 해야 되고, 매도가 나왔는데 제가 괜찮습니다 보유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제 기법이니까. 그런데 중요한 게요. 최근에 시장이 오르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안 올랐죠. 근데 저희 메인은 이게 이제 이티에프인데 지수가 상승할 때 레버리지 롱을 사요. 그리고 홀딩.
그리고 지수가 빠질 때 이익 실현, 지금 이제 어플 그 시그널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수가 하락하면 인버스 올라가죠. 그럼 이게 매수. 지수 하락하는 동안 인버스 숏이 올라가면 이렇게 수익, 그리고 매도. 왜냐면 지수가 다시 상승하면 인버스는 하락하잖아요. 이렇게 지그재그 매매로 인해서 반복적인, 그래서 올해 매번 자랑을 하는데요. 올해 있죠. 백 퍼센트 메인이니까 백 퍼센트 투자해서 오늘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강해서 지수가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최근에 지수가 계속 하락했잖아요. 하락장에서도 수익 내준 데는 제가 아는 지식 안에서 우리 회사만 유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원금 수익 보장은 아니지만 앞으로 겸손하게 더 잘하겠지만 이렇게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도요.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종목들보다 이차전지 종목들 삼성전자보다 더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칠 일 무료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칠 일 동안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확인해 보시고 아니다 라고 하시면 전액 환불해 드립니다. 어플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이 안 되고 텔레그램 오셔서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진짠가 아닌가 확인해 보시고 아이 거짓말이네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럼 칠 일 이내에 환불 이야기 하시면 전액 환불해 드리니까 오셔서 꼭 하시길 바랄게요. 공부방 회원 전용에서 하는 이 부분은 월급처럼 또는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낸 게, 지수가 상승하면 그대로 수익을 내고요. 지수가 하락하면요. 또 그만큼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롱숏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거를 분석하고 이거를 연구를 하면서 저는 여기에 모든 진리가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왜냐면요. 이 지금 리뷰를 보면요. 최신순으로 볼게요. 이렇게 이제 어제 올라온 거거든요. 좋은 오랜 기간 동안 노력하셔서 어플 만들어주셔서 어플 만들, 어플 만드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스트레스 안 받고 잘 활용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심리 잡아주고 있고 편안하고 말씀 많이 해주셔서 더 좋고, 거기다 이제 중요한 거 안정적인 수익을 주니까 너무 좋다고 하십니다. 어, 이 좋은 글이 하나 있네요. 이것만 좀 읽어드릴게요. 어플 활용하고 안정되게 수익이 발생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내가 이렇게 편하게 주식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마음이 편합니다. 주트님은 건물 투자보다 편안하다고 이야기하지만 저는 자영업자다 보니 새로운 가게 하나 오픈하는 심정으로 보증금과 인테리어 비용 정도 투자하고 어플 비용은 월세, 어플 비용은 매월 월세 낸다 마음으로 접근했습니다. 아, 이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월세 적게 내는 상가 찾을 수 있을까 싶지만 결과는 제가 이십 년 넘게 했던 어떤 매장보다도 노동력 적게 투자하고 수익은 안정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가게는 힘들어서 자녀에게 절대 추천 못하지만 이건 꼭 물려주고 싶은 그런 매장이 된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함께하자는 주트님 말씀 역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꼭 저희와 오랫동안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감동적인 글이네요. 제가 이 롱숏을 만들고 제가 돈에 대한 관점이 많이 달라지고 있고, 아, 너무 진짜 좋은 걸 개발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보장할 수 없고 모든 걸 보장할 수 없어요. 법 개정돼서 표현도 못하는데 일단은 지금 올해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손실이 없었고 이대로 우리가 이제 욕심만 안 된다고 하면 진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참 감사한 것 같고, 어떻게 이런 깨달음을 제게 주셔서 이런 걸 만들었을까, 만들게 됐을까 생각도 드네요. 중요한 것은 반도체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제약주들이 이제 교체가 되느냐. 그동안에 제약주가 대장주 역할을 했잖아요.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강세를 주느냐, 황제들이 돌아오느냐가 포인트고, 어제 기억나세요? 어제 영상에 에이치엘비 매도가 나오고 관망이 나왔잖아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어제 매도 나오고 관망이 나오니까 상승보다 하락 나오죠. 관망 나오면 매매 안 하면 됩니다. 이게 왜냐면 그냥 제가 일일이 다 여러분들께 설명 안 드려도 이게 제 기법이고 이게 프로그램화돼서 이게 프로그램화돼서 전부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이렇게 관심 종목 클릭하셔서 입력하시잖아요. 모든 종목들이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돌아온 황제의 흐름들 보여주고 있고 이차전지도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 공부를 하실 때 제가 다음부터는 이 어플의 보유 관망 이 시그널을 이제 멤버십으로 돌릴 것 같거든요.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 그렇다고 무조건 이걸 막 감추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가끔 여러분들께 뭐 설명을 좀 드려보기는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차전지가 상승하는 모습들, 그리고 아까 보여줬죠. 우리 어플 시그널 나오고 계속 상승하고 있었다. 이게 상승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시황이 긍정으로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참 힘들었잖아요. 삼성전자 보면 힘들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요. 그쵸? 계속 하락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매수, 아까 이제 매수 시그널 봤죠? 지금 보유로 바뀌었습니다. 매수 가격 뜨고 여기에서 밀리지 않고 오랫동안 상승한다고 하면 한 며칠 동안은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의 기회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장이 있을 때 많은 수익을 챙겨가시길 바라겠고, 저희는 지금 이제 대선주 쪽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 대선주 궁금하신 분들은요, 오셔서 꼭 같이 해보시길 바랄게요. 대선주를 벌써부터 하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일찍 시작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해서 좋은 수익 내고 다시 롱숏, 미국 롱숏에 집중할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하시면 좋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도 꼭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자, 늦게까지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